변진섭 아내 이주영 결혼과 최진실. 변진섭과 최진실은 한때 결혼 스캔들이 터졌을 정도로 두 사람 사이는 각별했습니다. 변진섭은 대한민국 레전드 가수 중의 한 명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연예인 소득 일 위로 꼽히기도 했으며 데뷔 앨범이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밀리언셀러를 기록하기도 했지요. 변진섭은 당시 앨범 판매 수익으로 소속사 사장이 가로수길에 빌딩까지 세울 수 있었다고 합니다. 변진섭은 대한민국의 발라드라는 장르를 처음으로 들여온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신승훈 데뷔 이후 발라드의 황제가 되었고 성시경이 데뷔를 하자 변진섭은 발라드의 레전드로 수식어가 바뀌었습니다. 아무튼 변진섭은 대단한 가수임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변진섭 프로필. 변진섭 나이는 천구백육십육 년 칠월 삼십일생입니다. 변진섭 고향은 서울 출신이며 변진섭 키는 백칠십사 센티미터입니다. 변진섭 소속사는 제이엔터테인먼트입니다. 변진섭 이혼, 변진섭 재혼 루머는 사실이 아니며 변진섭 가족으로는 배우자 이주영이 있으며 변진섭 학력은 경희대학교 농목학과입니다. 변진섭 데뷔는 천구백팔십칠 년 엠비씨 신인가요제 가있습니다. 변진섭 부인 이주영 결혼 스토리. 변진섭 아내 이주영 나이 차이는 변진섭보다 열두 살 연하입니다. 이주영 직업은 원래 싱크로나이즈 국가대표 선수로 활동을 했었는데요. 천구백구십사 년 세계 주니어 선수권대회 싱크로나이즈드 스위밍 부문 금메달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변진섭과 결혼 후 국제심판으로 활약을 했으며 현재는 언남초등학교 감독으로 일하고 있지요. 변진섭과 이주영이 첫 만남은 우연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이주영의 선배의 언니가 변진섭의 뮤직비디오에 출연한 것이 인연이 되어서 두 사람이 우연히 합석을 하게 됩니다. 두 사람의 나이 차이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변진섭은 이주영을 너무 어리게 봐서 초면에 말을 높았고 이 때문에 이주영은 변진섭에 대한 인상이 별로 좋지 않았지요.
그렇게 해서 사귀게 된 거였어요. 나중에 물어보니까 처음 만났을 때 늦었다고 걱정하면서 집에 간다는 제가 그렇게 신선해 보일 수가 없었대요. 오빠 주위 사람들은 보통 그 시간부터 눈이 초롱초롱해지는데 부모님한테 야단 맞을 걸 걱정하면서 서둘러 가는 제 모습이 탁한 도시 공기 속의 맑은 시골 공기 같았다고 해요. 그러다 변진섭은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 부인 이주영에게 프로포즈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주영은 아직 대학교를 다니는 학생이었기 때문에 두 사람은 이주영이 졸업하는 이천 년 사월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이후 변진섭 이주영 사이에는 아들 두 명을 낳게 되지요. 이주영은 결혼 후 아들을 낳고 우울증으로 인하여 삼십 킬로그램이나 넘게 살이 찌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운동을 십 년 넘게 하다가 은퇴와 동시에 결혼을 하고 임신을 하니 살이 안 찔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급작스럽게 너무 많이 찌니까 임신 중독증이 아닌지 걱정이 되어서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그러더라고요. 다 살입니다. 그러나 변진섭은 그런 아내 이주영을 항상 사랑해 주었고 두 사람은 이혼이나 그런 위기를 한 번도 겪지 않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갑니다. 변진섭 아내는 변진섭의 도움과 자신의 노력으로 약 십칠에서 십팔 개월 동안 운동을 해서 다시 결혼 전 몸무게로 돌아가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변진섭이 아내 이주영에게 많은 용기를 주었고 도움도 많이 주었지요. 방송에서 보여지는 이미지처럼 변진섭은 상당히 자상한 남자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것 같네요. 변진섭 최진실 결혼설과 스캔들. 천구백구십 년대 최고의 인기 스타였던 변진섭과 최진실은 한때 결혼 스캔들이 터졌을 정도로 두 사람 사이는 각별했습니다. 최진실이 안타깝게 세상을 떠났을 때에 변진섭은 최진실의 빈소에 찾아간 것이 화제가 되기도 했죠. 두 사람의 스캔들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으나 상당히 친한 관계임은 틀림없습니다. 변진섭 최진실 두 사람 사이가 처음 알려지게 된 것은 변진섭이 유명세를 타고 있고 최진실이 무명인 시절부터 알고 있었다고 하지요.
하지만 최진실이 최고의 인기를 누리며 바쁜 스케줄로 두 사람의 사이가 조금씩 멀어지기 시작했고, 변진섭은 인기가 하락세를 타기 시작하면서 두 사람의 관계가 조금씩 소홀해지게 되었다고 하지요. 최진실이 드라마에 복귀를 할 때 변진섭이 지원 사격하며 드라마 주제곡을 불러 화제가 되기도 했으며, 최진실의 과거 발언도 주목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 과거 심야의 초대에 최진실이 초대되어 서울대 법대생들이 진행한 모의 청문회 자리에서라는 질문에 라고 대답하면서 두 사람의 사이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변진섭은 당시에는 최진실뿐만 아니라 모든 여성들이 자신을 좋아했다며 농담으로 받아넘기기도 했지요. 아무튼 변진섭의 이야기를 하다 보니 안타깝게 고인이 된 최진실이 생각이 나기도 하네요. 변진섭은 발라드의 레전드로 아직까지도 그의 노래가 많은 사람들에게 불려지고 있습니다. 변진섭은 최근에도 오에스티 음반을 꾸준히 발매하고 있으며 공연 위주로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변진섭이 앞으로도 지금처럼 좋은 노래 많이 들려주며 오랫동안 활동하는 가수로 남아주길 응원합니다.